아이들과 대화를 좀 재밌게 해보고 싶지만 이어지지 못하고 툭툭 끊어져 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화가 나고 엄마나 아빠는 어, 나름 또 속이 타는 불통에 가까운 대화는 왜 어, 일어나는지 잠깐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본 기사인데요. 화웨이와 관련된 기사입니다. 화웨이 폰, 두뇌와 심장이 빠지면 껍데기 폰, 올 판매 일억 대 줄어들, 줄어들 것. 화웨이라는 회사는 잘 아실 텐데요. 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높은 회사입니다. 전 세계를 기준으로 해서 이 위이고요. 아시아 태평양, 서유럽 뭐 이런 곳은 일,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상 무역 마찰이 너무 심해지면서 무역 전쟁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왜 그러냐? 어, 화웨이 폰에 공급되는 두뇌와 심장을 제거하겠다는 겁니다. 어, 두뇌는 그쵸? 반도체, 뭐 인텔이나 퀄컴 같은 회사에서 거래를 중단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심장은 뭐 안드로이드 오에스, 구글에서 공급을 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한 상태죠. 뇌만 빠져도 사람이 뇌사 상태 되는 거 아닙니까? 식물인간. 근데 뇌와 심장을 모두 제거하겠다. 그 죽음이라는 거죠. 껍데기만 남겨질 화웨이를 보면서 어, 껍데기만 남은 관계, 형식적인 대화가 오가는 관계, 재밌게 이어지지도 못하고 끊어지는 대화가 생각난 거죠. 영혼 없는 대화 말이죠. 음, 김연아 선수가 현역 시절 선수일 때 이 피겨 스케이팅을 탈 때 보면 어, 아이스링크 위에서 껍데기만 서 있다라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풍부한 표정, 부족함 없는 연기를 보면서 늘 감격했던 기억이 납니다. 만약 김연아 선수가 어, 김연아의 껍데기만 스케이팅을 탔다고 하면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얼마 전 김연아 선수 엄마의 인터뷰를 보게 됐어요. 일곱 살 때 아, 김연아 선수가 처음 피겨 스케이팅을 배웠는데 코치랑 조금 이제 한바탕 말다툼을 한 이후에 레슨을 중단하게 됐다는 거예요. 김연아 선수 엄마가요. 그리고 발레 학원을 다니게 됐다는 거죠. 근데 스케이트 타러 갈 때는 먼저 가방을 챙기고 어, 앞서던 아이가 발레를 <laughs> 배울 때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얼마 후에는 가기 싫다고 그랬다는 거고요. 바이올린을 배우게도 해봤는데 뭐 역시 흥미가 없고 끌려다니는 듯 어, 갔다는 겁니다. 껍데기 김연아만 있었다는 거죠.
하는 수 없이 엄마가 다투고 온 피겨 코치에게 다시 가서 가르쳐달라고 부탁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아이가 원하는 것을 하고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아이의 재능을 개발하는 것과 무척 연관이 있었다라는 것을 어, 김연아 선수의 엄마가 뒤늦게 좀 깨닫게 됐다는 거죠. 만약 재능을 고려하지 않았다면 행복한 김연아 선수의 미소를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책 한 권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엄마의 반성문이라는 책을 쓴 어, 교장 선생님 출신 엄마가 있습니다. 교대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았던 엄마가 반성문을 쓰게 됐어요. 전교 일 등 남매가 모두 다 교, 고등학교를 자퇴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회장도 하고 어, 진짜 실제로 예, 전교에서 탑을 하던 아이가 고삼 때 이제 한 학기만 <laughs> 끝내면 예, 대학이 결정되고 모든 것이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터져버린 겁니다. 둘째도 역시 고이 때 오빠가 자퇴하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 있어 라고 선언을 하고 음, 자퇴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 엄마의 얘기를 들어보면 항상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집안의 교훈이었다는 겁니다. 공부고 생활 모든 면에서 엄마가 짜준 스케줄에 따라서 움직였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그것이 결정적으로 아이들의 발목을 잡았고 어, 아이들이 자퇴까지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만약 시키면 시키는 대로가 아니라 아이들에게 학습 계획을 스스로 짜도록 하고 생활 전반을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사춘기 얘기를 잠깐 하고 싶은데요. 사춘기가 뭘까요? 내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시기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아이가 아, 자기 탐색을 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누구인지 잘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스스로 해보고 실수하고 아, 이렇게 해야겠네 라고 깨달은 아이가 자기 탐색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사춘기 이 혼돈의 시간을 잘 넘겨야 자신의 인생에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기 탐색을 잘 끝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 교실에서 쓰러져 자는 많은 학생들은 정말 <laughs> 졸려서 자는 걸까요? 어, 이 아이와의 대화가 툭툭 끊어지는 이유, 교실에서 쓰러져서 자는 아이들의 무기력, 그리고 김연아가 피겨와 달리 발레는 엄청 재미없어 했던 이유, 세 가지 모두 다 저는 아이들의 재능, 천성, 강점, 이것이 존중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을 반짝이며 이야기하는 아이, 발레가 아닌, 아닌 피겨스케이팅을 배우는 김연아, 자기가 좋아하는 것, 어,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있는 아이들 모두 지치지 않죠. 쉬라고 멈추라고 해도 끊임없이 몰입하고 움직입니다. 이 동물들도 마찬가지죠. 동물들도 천성이 있습니다. 어, 물고기는 헤엄을 치는 게 천성이죠. 그게 강점입니다. 원숭이는 나무를 타는 게, 예, 천성이고 강점이죠. 대화가 툭툭 끊어질 때를 한번 살펴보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로, 아이의 관심 분야로 대화를 나누셨나요? 아니면 엄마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 아이 머릿속에 넣어주고 싶은 것을 대화의 주제로 삼으셨나요? 하워드 가드너 어, 라는 이 교수가 다중지능, 지능, 다중지능이라는 이론을 어, 공개하고 어, 여러 면에서 아이들의 재능을 개발하는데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진로 탐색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아이들과 매끄러운 대화를 위해서도 요긴하게 사용될 수 있는 것 같아요. 헤엄을 잘 치는 어, 물고기와 같은 장점을 가진 아이에게 넌 왜 원숭이처럼 나무를 잘 타지 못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원숭이와 비교하기 시작하면 아이의 기분이 어떨까요? 어, 아이의 강점 지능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시다면 어떻게 이 강점 지능을 개발할 수 있을지, 아이의 강점을 고려한 대화, 아이 탐색, 진로, 지도, 어, 이건 모두 다를 아이의 강점 지능을 고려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저는 엄마도 행복하고 아이도 행복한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가 누구인지 탐색이 안 되면, 자기 탐색이 안 되면 무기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누군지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